네, 블루넌입니다. 네, 여러분들 3주 전 영상에 코스닥 조정의 목표치라는 영상이 있어요. 3주 전 거 봅시다. 올라가는 트렌드, 여기서 윗방향으로 가냐, 여기서 아랫방향으로 가냐. 여러분들 1번과 2번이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에서는 1번일 것 같아요, 2번일 것 같아요? 블루넌은 지금 2번의 시나리오를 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미 3주 전에 지금의 하락을 여러분들께 얘기했죠. 어느 정도 구간이었냐? 요 자리 구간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시장이 쿵 하고 밀린 거예요. 블루넌이 말했던 이 쿵 하는 자리. 나는 윗방향 아니다. 항상 시장에 대해서 하방, 하방, 하방. 선물 매도, 매도, 매도. 매도, 매도, 매도. 맨날 선물 매도만 얘기하고 있잖아, 여러분들. 자, 하방 나올 때 여러분들 선물 매도한 사람은 돈 벌었어요. 근데 주식 갖고 있는 사람들은 손실 났겠지. 얘기했던 거 계속 나오고 있고요. 자, 근데 블루넌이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맨날 매도만 얘기하던 블루넌이 여러분들 시장 이렇게 빠지는 날 8월 5일입니다. 8월 5일 날 뭘 얘기합니까? 8월 5일 날 나스닥 풀매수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풀매수. 그러니까 17,500. 이건 이따가 나스닥 얘기할 때 얘기할게요. 나스닥 지금 저기에서 1000포인트 이상 올라갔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지금은 국장 얘기니까. 자, 차트를 봤을 때 여러분들 코스피보다는 지금 코스닥 차트의 반등의 힘이 훨씬 더 강합니다. 외국계 자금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 조금 더 유입이 되고 있고, 지금 정도 자리에서는 이제 계속 상방이라고 보기보다는 여기서는 다시 한번 조정을 줘야 되는 자리까지 왔어요, 여러분들. 국내장으로 봤을 때 다음 주로 가면 다음 주 월화 타임은 아무래도 추가 상방보다는 약간 장중에 만약에 월요일날 상방으로 갔을 때는 월요일날은 주식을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조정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 왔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줘야 된다. 그리고 큰 그림에서는 블루넌은 계속 하방 보고 있어요. 결국에는 얘가 어느 정도 줬다가 눌렀다가 돌파하는 시도가 나오겠지만 그러다가 나중에 한번 다시 큰 하락 또 나온다.
이제 앞으로 블루는 이제 시장 얘기를 할 필요가 없겠죠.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더 이상 시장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고.
자, 이게 7개월 전 코스피 전망에서 여러분들 7개월 전 이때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 시장 바닥이다 그렸죠? 이렇게 산타랠리 나온다. 그게 여러분들 요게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블루넌이 여기에서는 시장 고점이다. 그죠? 언제 폭락해도 이상하지 않은 시장이다 라고 또 방송을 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또 폭락 나오고, 바닥일 땐 바닥입니다. 주식하세요. 고점에서는 고점입니다. 매도하세요.
인버스 사세요. 선물 매도하세요. 계속 하는 얘기. 왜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지 여러분. 그죠? 코스피도 지금 보면 이제 단기 추세선 하단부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당연히 반등이 나오는 부분인 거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여기서는 예측하는 게 조금 무리가 있죠? 여기서는 이 구간에서는 이제 얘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주겠냐 패턴을 다시 한번 쌍바닥 찍으려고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제 상단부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하단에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주다가 블루는 결국엔 또 하방을 본다는 거죠. 여기서 코스닥하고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코스피도 결국 나중 가서는 하단, 하방, 코스닥도 하방, 나스닥도 하방, 전부 다 하방을 얘기하고 있는 거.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구간에서 종목들 잘 올라오면 이제 꼭 현금화 잘 하셔라. 이게 가장 키포인트지. 예, 키포인트. 현금화 올라올 때 현금화 잘 하셔라 라는 것까지 말씀드릴게요. 지점이 딱 골드존 자리잖아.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이 한번 상승하게 되면 탄력이 세게 나온다라는 거. 자, 이때 당시 프레스티지 바이오 차트를 보고 삼각수렴의 골드존에서 있는 종목이 나중에 이렇게 급등 나온다라고 했던 설명에서 이거랑 똑같이 움직일 종목 프레스티지 바이오 두 개 뒤로 압타머사이언스랑 수젠텍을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자, 압타머사이언스 그림 있죠? 이때 그렸던 그림 여러분. 자, 3일 전에 또 상한가 나왔습니다. 압타머사이언스 상한가. 근데 블루런이 압타머사이언스를 얘기했을 때는 아직 추세선을 뚫지도 못했던 자리였다고. 압타머사이언스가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압타머사이언스가 거의 한 35% 일단 급등이 나온 거고, 그 다음으로 얘기해 준 게 여러분들 수젠텍 또 나왔다. 수젠텍. 그러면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이게 어떠한 섹터냐면 다 보니까 중소형 개별주 중에서 제약 바이오 쪽, 의료 정밀 쪽, 이쪽이 지금 다 골드존 위치에 다 자리 잡고 있네. 자, 이때 그랬던 게 여러분들 그대로 남아있죠? 이때 그랬던 거. 수젠텍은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이슈로 내가 이런 이슈가 나올 줄 알았냐고 여러분들 수젠텍 얘기할 때 나는 코로나가 터질 줄 몰랐어요. 근데 차트는 이미 코로나 터질 거 얘네 세력들은 다 알고 있었겠죠. 그렇게 해놓고 나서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얘는 지금 더블. 블루런이 방송하실 때가 5,000원 초반대인데 지금 얘가 거의 10,000원 갔으니까 얘는 지금 100% 급등이 나왔다. 근데 결국에는 블루런은 2차 목표가죠. 10,000원까지는 내가 익절을 못 시켜도 9,135원에서는 익절시킬 수 있는 종목이 됩니까? 못 됩니까? 된다. 자, 그리고 SK하이닉스는 매수를 시키면 15만원짜리. 그래서 SK하이닉스가 이제 앞으로 15만원이 오는지 안 오는지 여러분들 보세요. 근데 SK하이닉스는 15만원짜리 온다. SK하이닉스가 15만 5천원 정도까지 왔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 라인에 왔을 때. 근데 이때 당시에 내가 SK하이닉스가 여러분 19만원 정도였거든요. 19만원일 때 15만원 온다라고 하면 사람들을 못 믿어요. 아, 저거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와야 안 와? 오잖아. 그러면 테크는 여기서 빠졌다가 반등 줬다가 뭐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빠져서 추세 이렇게 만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자, 테크윙 이 추세 만들고 있는 거 보이죠, 여러분? 테크윙 여기서 빠졌다가 반등 줬다가 밀린다까지 그렸잖아, 여러분. 밀렸잖아. 반등 또 주겠죠. 그러다 또 밀렸다가 또 밀리는 거야, 이거 테크윙은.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 코스피하고 코스닥 중에서는 코스닥이 조금 더 매수세가 강하다라는 거, 힘이 더 셉니다. 둘 다 이제 조정 구간에 접어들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 장기로 봤을 때는 하락 추세는 유지가 된다. 장기는 하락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하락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빠질 때 지금은 여기 하락 구간이고 지금은 이제 반등 구간에 들어와 있다는 거. 더 큰 하락 남아있다. 여러분들 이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대신에 단기는 반등 추세니까 반등 시 주식 현금화 잘 하셔라 라는 거 알려드리고, 반도체 2차전지 물려있는 분들 마찬가지로 반등 구간이니까 이 기회 이용해서 잘 나오셔야 되는 거고, 제약바이오 갖고 있는 섹터나 아직 현금 갖고 계신 분들은 제약바이오 섹터 괜찮기 때문에 9월달까지 추세가 연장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섹터에 만약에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고 싶으면 제약바이오 섹터 중에서 힘이 강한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 골라서 선별해서 하시는 게 낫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고려제약도 있었고요. 지난번 영상에 고려제약, 그 다음에 뭐였지? 삼성제약 있었고요. 그 다음에 jw신약도 있었네요. 그죠? 얘네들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얘네들은 뭐예요? 모멘텀이 지금 부족해서 못 가고 있지만, 대신에 얘네들은 워낙 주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서 물리거나 그렇게 크게 고생할 자리가 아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만약에 혹시라도 본인 종목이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블루런 밑에 카톡 나가니까 여러분들 문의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알려드린다. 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